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언가를 구할 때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어요. 내가 구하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먼저 기억해야 돼요. 우리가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도, 우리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도, 내 가족들을 위해 기도할 때도, 또 혹은 내 사업장 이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돼요. 이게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. 그러니까 이걸 살리실 분도, 이걸 일으켜 세우실 분도 하나님이시다. 이런 단순하고 깊고 굳은 믿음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일해 주시는 것입니다. 근데 우리가 이거 내가 노력해서 세운 건데 왜 이렇게 됐냐, 이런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는 그것이 일으켜 세워진 다음에도 내 거라고 주장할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. 자녀도 내 게 아니고, 우리 가정도 내 것이 아니고, 내 사업장도 내 것이 아니고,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은 다 내 것이 아니다. 이것은 주의 것이다. 그 다음에야 우리는 주가 주셨으니 주가 일으켜 세워주옵소서. 우리 삶에 이 고백이 있을 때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.